두 개 앉아, 두 개 앉아. 또 가면.
우리 케이크
조금만 기다려봐.
자기 뭐 발라.
그리고 여기 그 맥주하고, 네, 맥주하고 술 한 테이블 맥주 한 개 소주 하나씩 갖다 놔주세요. 네. 일단 술 좀 깔아놓고 건배나 해야지.
네.
그 떡 깔아주라. 떡, 이거 깔아고 해, 이거. 예. 한방. 이거 떡 좀 깔아줘. 떡.
한 테이블에 하나씩. 많이 하지 마. 한 테이블 하나씩.
한 테이블 하나씩?
한 테이블에 하나씩. 한 테이블 하나씩이요.
한 테이블 하나씩.
이거 한 테이블에 하나씩.
한 테이블에 하나씩.
한 상에 하나씩이요? 한 상에 하나씩. 한 번도 안 해갖고 갑자기 시켰어.
뭐 식사 이제 세팅되는 건 아니죠.
네, 여기 다.
네, 자, 빨리.
아, 뭐야, 없는데.
Happy birthday to you.
거의 올라오셨나요?
자, 앞으로 앉으세요. 저, 좀 이따 자, 이거 조금 더, 팔순잔치 케이크 세팅을 하려고 하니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라이브라 케이크 라이브 한다고. 예.
저기 그러니까 그래 돈 말씀만 안 해. 우리가 저기 우리가 진짜 돈이야 가짜 돈이지 제가 진짜 돈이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 빨리 좀 해주세요, 안에. 아니, 서빙을 좀 많이 좀 해주시고. 저기 이따가, 저기 사회자님, 이따가 소주 다 깔아놓고, 네, 검사 한번 할게요. 그냥 생으로 그냥 같이 생으로.
어디 갔어? 우리 다 나오라 그래. 출연 저기 이거 케이크 저기 하니까 몇 분만 나오시면 우리 공연자들만 나오라 그래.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른 분들이 계셔서 우리만 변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조용하게 조촐한 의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인용 회장님의 팔수연 먼저 촛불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하세요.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네, 장례 계신 손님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희 회장님 80년이라서 저희들 조금만 예. 오케이, 알았어요. 안 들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요. 예, 예. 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 예, 조금 잠시 후에 건배 제의가 있으니까 모두 나는 술 못 마셔도 음료수라도, 나는 소주 좋아 소주, 맥주 좋아 맥주 다 못 먹어 물이라도 채우셔서 건배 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무거나도 괜찮습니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 또. 야.
일단 음식이 세팅된 후에 잠시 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그래도 러시아워, 지금이 딱 러시아워가 들어서 그래도 다른 손님이 많이 안 계셔서 천만 다행이네요. 자, 촛불 점화가 되고 촛불을 끄면은 케이크 커팅식이 있으니까 여기 우리 단원 여러분들께서 나오셔서 같이 케이크 커팅하는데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연진 저 공연한 사람도 나오라 그래.
공연팀들, 자, 잠시 주목! 공연팀들 케이크 커팅식에 함께 해주세요.
케이크 커팅하고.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마이크 상태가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케이크 여러분 촛불, 아니요, 지금 건배가 아직 아닙니다. 자, 촛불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촛불, 예, 점화해 주세요. 촛불은 자기 몸을 태워서 주위를 밝혀주죠. 우리 이인용 회장님을 닮은 것 같습니다. 본인의 희생에서 사회를 밝게 하신 우리 이인용 회장님의
나이타 있는 사람 얘기 좀 해봐. 이걸 있는데 그거 어디 갔어?
회장님 촛불 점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다 나오시라 그래. 노래는 못 노래.
김유수 회장님, 여러분 앉아 계신 분들 모두 함께 생일 잔치 주목! 여러분 생일 축송 같이 해주실 거죠? 생일 축송.
네.
자,
아니 내가 때문에 안 보이잖아.
촛불이 점화가 되었습니다.
저가 찍어야지, 저쪽에서 찍어야지.
생일 축하송 다 함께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반대에서 찍어야 돼? 가운데.
안 되는데. 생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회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촛불 소화 들어가겠습니다. 촛불. 네, 박수. 네, 거기 돈 여기 나한테 깜짝 놀랐어. 돈이야, 돈 빨리 주소. 진짜 돈이야, 뭐야? 진짜 돈이야, 뭐야? 진짜 돈이야? 나한테 왔어. 진짜 돈이야, 빨리 준대. 임자가 마사지한테 반납해야 하면 또 마사지.
안 날라와.
500만 원, 500만 원. 아유, 수고하신 마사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맥주 내 앞에 있는 잔을 채워주세요. 케이크 커팅식을. 자, 케이크 커팅식. 자, 이제 돈은 다 모아서 마사지에게 드리자고요. 자,
자, 케이크 커팅.
박수 한번 주세요. 회장님이 케이크를 커팅하셨습니다.
자, 케이크 커팅.
인류의 사랑 온 누리의 회장님이 네, 나눠주시겠습니다.
카메라 봐야지, 카메라. 뒷모습만 나오면 안 돼.
이어서 이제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네.
모두 내 앞에 있는 잔을 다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잔을 다 채워주시면 회장.